안녕하세요. 소 김해숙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미백 마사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레몬이랑 꿀이랑 감자 전분만 있으면 돼요. 어, 레몬을 이렇게 잘라 갖고 꽉 짜줘요. 레몬을 쫙 짜주고 그 다음에 씨앗을 건져냅니다. 그 다음에 전분을 큰데 한 스푼, 반 스푼만 넣으면 돼요. 레몬을 같이 섞으면은 물에 그냥 바르기만 하면 됩니다. 쭉쭉쭉쭉쭉 바르고 얼굴에 이렇게 쭉쭉쭉 바릅니다.